너는 어차피 날 여기 가뒀을 거 아니야. 그거는 풀 수 없는 문제를 네가 낸 거지. 나는 그렇게 치사한 사람이 아니야. 잘 들어봐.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 첫 번째 힌트가 보여. 오른쪽 안쪽에 보면 뜬금없는 장식물이 하나 있지? 우리 집엔 쓸모없는 게 하나도 없어. 하필 양털 블럭이 두 개란 말이야. 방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양털 블럭 두 블럭이 바로 눈앞에 보여. 여기가 바로 탈출구인 거지. 이 힌트는 한 번 내가 더 줬는데 책을 보면 나와. 책의 제목이 왼쪽 화살표와 아래 화살표. 행여나 내가 저 흰색 양털 블럭 힌트를 못 봤을까봐 저렇게 책으로 한 번 더 힌트를 줬는데 그것도 몰랐다니. 그럼 이쪽으로 그냥 나가기만 하면 끝난다고. 이렇게. 뭐? 이 사이코패스. 아니 그럼 상자에 있던 폰이랑 그 아래로 내려가는 이 지하실은 뭔데? 문제가 너무 쉬우면 재미없잖아. 근데 넌 정말 개념이 없는 아이다. 왜 남의 휴대폰을 함부로 켰다가 껐다가 네 마음대로 하니? 뭐? 하, 함부로 마음대로. 아, 그러면 내가 휴대폰을 켜서 문이 다 잠겼던... 그걸 이제야 알았다니. 진짜 머리 나쁘구나. 와, 진짜 내가 태어나서 머리 나쁘다는 말을 너한테 제일 많이 들어본다. 아니 근데 딱 봐도 나이대도 나랑 비슷해 보이는구만. 너 왜 이렇게 사는 거야? 너 연쇄살인범이라며! 아직 서른도 안 된 젊고 창창한 나이에 말이야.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고. 보니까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구만. 왜냐면 내가 돈이 없기 때문이지. 하, 너 진짜 기억 안 나냐? 어? 무슨 기억? 그러면 어쩔 수 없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 아, 너 뭐 좋아해? 내가 알기론 너 케이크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내 취향을 어떻게 알았지? 뭐야, 야, 너 나 스토킹했냐? 어? 아니, 그리고 뭐가 기억이 안 나? 뭐야, 언제 갔어? 간 거야? 야! 아, 무조건 생각해내야 돼. 무조건 생각이 안 나도 생각을 해내야 돼. 뭐지? 쟤 누구지? 아, 약간 낯이 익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지? 정말 진짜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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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안 나. 그래도 나에 대해서 약간은 알고 있는 걸 보면은 분명 나랑 접점이 있었던 애일 텐데 학생 때 같은 학교 다녔던 친구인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아, 아닌데. 설마 유치원 때일 리는 없잖아. 뭐야, 나 어떡해. <laughs> 살려줘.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뚜비두밥. 오늘도 도서관 가서 재밌는 책 봐야지. <laughs> 만화책 실컷 읽어야지. 그리고 과학도감도 봐야지. 어디 책이 응, 여기는 아니고 어디 있었더라? 저기 안녕. 어, 뭐야 너는? 이 동네에서 처음 보는 앤데? 나 이번에 너네 유치원 같은 반 됐는데. 아, 그래? 근데 나는 왜 처음 보는 것 같지? <laughs> 너 되게 얌전하구나. 아무튼 안녕. 근데 좀 나와줄래? 내가 지금 만화책이랑 과학도감을 찾아야 되거든. 어, 어, 저기 있다. 어, 어, 아, 손이 안 닿네. 호이, 호이, 호이. 그러면 내가 꺼, 꺼내줄게. 뭐? 네가 꺼내준다고? 야, 딱 봐도 너랑 나랑 키 완전 똑같은데 뭘 꺼내줘. <laughs> 아니야, 나 키 커. 근데 너 내 이름은 아니? 아니, 나 너 이름 모르고. <clears throat> 아, 안 궁금하지만 예의상 물어봐야겠지. 응. 내 이름은 플레르, 너 이름은 뭐니? 너 이름 플레르인 거는 잘 알아. 내 이름은 영우야. 처음 보자마자부터 너를 좋아했어. 첫눈에 반했거든. <laughs> 아, 지, 진짜? 아하하하하하. 어, 그, 근데 어쩌지? 음, 나, 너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일단 말이지, 나는 그 스냅백 쓴 사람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말이지, 나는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을 좋아해. 그리고 말이지, 나는 키가 큰 사람을 좋아해. 그러므로 넌 안 돼. 어, 저기, 그러면 그 번호라도 친구로 지내면 안 될까? 아, 미안하지만 나 휴대폰이 없어서. <laughs> 그러면 어, 우리 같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아, 미안하지만 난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럼 맛있는 케이크 먹으러 갈래? 아하하, 이번에도 미안하지만 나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케이크여서. 음, 그럼 나는 바빠서 이만 가볼게. 안녕. 음, 음, 음. 아유, 참 부담스럽단 말이야. 아휴, 이놈의 인기란. 하여튼 공부 잘하고 인기 많아서 참 피곤해요. 에휴, 절레절레. 어, 뭐야, 꿈이었어? 어, 잠깐만, 그거 나 유치원 때 있었던 일.
잘 잤니? 너 되게 잘 자더라. 일단 케이크 넣어놨으니까 먹어라. 어? 어? 영우, 너 영우 맞지? 너 영우지? 뭐야, 너 기억난 거냐? 역시 맞았어. 어딘가 뭔가 묘하게 닮았더라니. 어, 하마터면 기억 못할 뻔했네. 완전 어릴 때라. 저기 영, 영우야, 그때는 어, 내가 미안했어. 어, 내가 보는 눈이 없었나 봐. 그때는 어려가지고 막 너처럼 잘생기고 멋있는 애를 못 알아봤어. 아유, 진짜 왜 그랬는지 참. 그거 말고 너 다른 얘기 할 건 없어? 다른 거? 다른 거 뭐 또, 또, 또 있어? 하, 그치. 역시 상처 준 사람은 모르지. 상처 받은 사람만 아파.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알았냐? 어, 어, 아, 아, 알았어, 여, 영우야. <laughs> 아, 뭐지, 진짜. 그거 맞는데. 영우가 나한테 고백했는데 내가 안 받아줘서 차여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근데 그 정도여도 그렇지. 보통 사람들이 저렇게 되진 않는데. 하, 역시 뭔가 이상하긴 이상해. 그때부터도 수상했어. 아, 근데 배고프니까 케이크 먼저 먹자. 음, 와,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던 케이크인데. 어머, 세상에. 이걸 어떻게 알았... 어? 이걸 어떻게 알았지? 어? 뭐지? 잠깐만. 아, 기억이 날랑말랑 하는데. 어, 알겠어, 오빠. 나 거의 다 왔어. 어, 어, 여기 있다. 오빠! 널 위해 오빠가 준비했어. 케이크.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아, 역시 우리 오빠 최고. <laughs> 오빠는 참 키도 크고 잘생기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도 사주고 <laughs> 최고라니까. 오빠 고마워. 그러면 나 잘 먹을게. 음냠냠냠냠냠냠. 어, 완전 맛있어. 음냠냠냠냠냠. 뭐야, 플레르. 나한테는 케이크를 제일 싫어한다고 해놓고 나한테 거짓말한 거였어? 이... <gasps> 설마 그러면 그 장면을 영우가 봤었단 말이야? <gasps> 그래서 지금 저러는 거였어. 저, 저, 저기, 여, 여, 영우야, 아니 영우님, 영우씨, 저기요, 저 생각이 났는데요. 너 귀찮게 왜 불러? 어, 정말 정말 미안해. 어, 내가 그때 그 오빠한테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어, 바로, 바로, 그러니까는 <laughs> 생각을 해내야만 해. 바로, 바로, 아, 그, 그 오빠가 협박해서 그래. 어, 협박해서. 어, 자기랑 안 놀아주면은, 어, 나한테 되게 나쁘게 할 거라 그랬거든. 그냥 어려가지고 얼마나 무서웠겠어. 그래서 내가 그냥 거짓말로 좋아하는 척도 하고, 뭐, 케이크도 엄청 맛있게 먹는 척하고 그랬거든. <laughs> 음, 그랬던 거였어? 오, 거의 다 됐다. 어, 그래. 그럼. 아니, 야, 생각해봐. 솔직히 그 선배보다 영우 네가 훨씬 인기 많았지. 안 그러냐? 아, 우리 반에도 너 좋다는 애가 얼마나 많았는데. <clears throat> 그랬어? 나는 전혀 몰랐는데. 아유, 애들이 다 부끄러워서 너한테 고백을 못하느라 아주 나한테 얼마나 고민 상담을 많이 했는데. <laughs> 음, 그래, 알았어. 그러면 열어줄 테니까 따라 나와. 어, 지, 진짜? 그러면 나 푸, 풀, 풀어주는 거야? 진짜, 진짜? 어, 역시 영우야, 넌 진짜 너무너무 마음이 태평양같이 넓고 그래. <laughs> 영우야, 진짜 고마워. 이 은혜는 죽을 때까지 잊지 않을게. 나 그리고 너 신고도 안 할게. 알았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무슨 소리야. 여기서 나랑 같이 살아야지, 평생. 어, 어, 어? 여, 여, 여기서 너, 너랑 가, 같이 산다고? 평, 평생을? 하하하하하. 왜? 싫어? 아, 아니, 그럴 리가 있겠어. <laughs> 근데 있잖아, 영우야. 어, 내가, 음, 너네 집에 이 탈출하는 법이 너무 정말 신박하고 정말 똑똑한 방법으로 만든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 그러다 도망치면 알지? 아유, 내가 널 두고 어딜 가. 이제서야 사랑을 만났는데. <laughs> 아, 그러면 한 번만 해볼게. <laughs> 일단 여기였다는 거잖아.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갈 수 있었다는 거잖아. 그치? 너 진짜 완전 똑똑하다. 그럼 내가 안 해서 그렇지. 원래는 머리가 좋아서. 아, 졸리다. 벌써 밤이네. 이, 이제 자, 자야지, 우리. 그치? 어, 자야지. 너는 주방에서 자. 어? 주, 주, 주방? 아, 왜, 왜? 내 방에서 잤다가 네가 탈출이라도 하면. 어, 어머, 너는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laughs> 어, 나는 영우 너랑 같이 자고 싶은데 침대에 이렇게 꼭 붙어가지고. 아, 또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아휴, 추워라. 내가 좀 감기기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같이 자면 안, 안 될까? 어, 그리고 부엌은 혼자 자기 무섭단 말이야. 영우 네가 지켜줘. 응? 아, 진짜 고민되네 이거. 그러면 그래, 너 얌전하게 옆에 붙어서 자라. 도망치면 알지? 아이, 정말 아직도 날 못 믿고 그래. <laughs> 그럼 얼른 자자 우리. <laughs> 이렇게 같이 누워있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그치, 영호야? <laughs> 그럼 자, 잘 자. <clears throat> 플레르, 정신 차리자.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진짜 이번에는 꼭 탈출을 해야 돼. 아, 제발. 어, 잠든 것 같다. 그래, 지금이다. 살금, 살금. 어디 가냐. 가지마, 플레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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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나, 나보고 한, 한 말인가? 뭐야, 잠꼬대였어? 얼마나 외로우면 잠꼬대마저도 가지 마냐. 하지만 넌 그냥 사이코패스야. 이대로 뒀다간 위험하다고. 그럼 다시. 아, 탈출했다. 그래, 이제 밖으로만 나가서 신고만 하면 돼. 여기에 있다간 들킬 수도 있으니까 어디 안전한 데 가서 신고해야 되겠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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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또도도도도도도. 여보세요? 네, 거기 경찰서죠? 아, 제가 그 연쇄 살해인 현장을 목격했는데요. 그 살인범 맞는 것 같거든요? 지금 당장 출동해주세요.